이리 와서 앉아봐. 우리 티비 보자. 아가. 어? <laughs> 누구였어?
아가.
아가였어? 아가 너 방귀 꼈네. 너 아가 태어날 때 기억나?
아,
너 이거 기억나?
일 년 전이에요.
누구야?
엄마.
음.
엄마 탓해요. 엄마 붕붕해요.
헤이. 야, 이거 너야. 넌 주인공이야.
아빠야, 아빠.
아빠지.
아빠 혼나요.
아빠 왜 혼나?
경직돼 있으니까 혼나는 것처럼 보이는구나.
어, 긴장도 하니까.
아니야. 어?
엄마, 아빠.
어, 윌리엄도 있으면 좋겠다. 어, 윌리엄도 있으면 좋겠다.
윌리엄 있으면 가만히 있겠냐?
윌리엄 있으면 아자, 아자, 아자.
이때 윌리엄 있으면 너 뭐라고 했을 거야?
아자, 아자.
어? 어? 누구야?
뭐? 엄마 보러 갔어.
병원이야. 어.
오, 기억을 하네요.
다 기억하는구나.
엄마 좀 봐봐.
할 때 예, 잠깐 힘들어요.
네.
어, 힘 빼시고 힘 빼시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으쌰.
엄마 어디 타요?
아우, 어떡해.
웃지 마라.
엄마 우니까.
왜?
<laughs>
왜?
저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뭔지 설명도 안 해줬는데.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 감정이 전해지는 거잖아요.
예.
안녕 데려가요.
아, 나왔어.
아, 세상에.
아이고.
아, 진짜 위대해요.
아가 가요.
음, 아가 지금 갈 거야.
아우, 윌리엄.
봐봐. 어? 아가 너 우네?
아가 가요. 아가 가요. 아빠 아가 가요.
왜?
엄마 안 봐줘. 엄마.
엄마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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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야. 엄마 코 차고 있어. 응? 그치?
엄마,
어? 봐봐. 누구야?
엄마,
엄마지.
아이고, 엄마 보이니까 이제 어머나!
<laughs> 도가니까지.
도가니를 먹어요?
도가니 왜 이렇게 잘 먹어?
<laughs> 마우스피스! 도가니 마우스피스!
왜?
괴물,
괴물? 너 예전에 누구랑 같이 먹었어?
아, 도가니 맛을 벌써 알아요?
와.
먹어봐. 아, 손으로 하지. 에이! 음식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음식 장난치는 거 아니거든. 응? 윌리엄, 손 빼.
어, 그리고 또 밥상 교육은 엄격하게 합니다.
아, 근데 해야 돼요.
그쵸.
장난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진짜 해야 돼요.
맞아요.
야, 봐봐. 어?
아이고.
아, 혼나겠다.
널 음식 왜 자꾸 이렇게 떨어져? 너 다른 거 먹을래?
그 와중에 떨어진 게 아까워가지고 벤틀리.
음.
뭐 먹고 싶어? 어? 야! 어? 야! 왜래? 너 왜 그래? 한번 먹어봐봐. 야! 봐. 야! 내려. 빨리. 찬찬찬. 찬찬찬. 윌리엄, 아빠가 제일 싫어하는 거 뭔지 알아? 민폐 끼치는 사람 제일 싫어. 그러지 말자.
아, 샘 아빠 훌륭하신 분입니다.
응?
정말.
그럴 거면 먹지 마. 누구 음식 거기 바닥에다가 버려?
봅니다.
아, 미안한 거 알겠는데 하면 안 되는 거야. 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 아니야. 너 음식 그렇게 버렸으니까 아가만 먹는 거야. 맛있어? 너 왜 이렇게 계속 먹고 있니?
이거 먹어요.
뭐?
이거 먹어요.
안 돼. 아까 음식 버렸잖아. 그러면 안 돼. 네가 잘못했으니까 반성할 시간 준 거야, 지금. 진짜? 약속해봐. 약속 어떻게 하는 거야? 새끼손가락. 이렇게.
약속했어요. 안 그런다고.
걸어.
약속. 다음에 하면 아빠 엄청 혼날 거야. 알았어?
우리 다 먹어요.
이러면 이제 다음부터
거기도 먹을 거야?
음.
어.
안 버리죠.
그렇군요.
이야. 왜 이렇게 잘 먹어? 야, 윌리엄. 그거 맛있어?
근데 또 같이 노래해 주시고.
네, 놀아줄 땐 잘 놀아주고.
이야.
있잖아.
아빠 놀자.
어, 알았어. 빨리 먹을게.
어머, 목에 걸린 거 아니에요?
어, 어떡해.
아빠 지금 목에 가시 있어.
어머나,
어이구, 어이구.
가시 가시.
어머나.
어떡해.
목소리 안 나.
아, 걸린 건 안 보이게.
아, <laughs> 거기 아니고.
고기 가시지.
나 이거지 뺏겨지. 아빠, 괜찮아요?
요즘 윌리엄은 말이 잘하긴 하지만 대신 하는 얘기 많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단어들은 잘 못하더라고요.
아,
아빠가 위급한 상황 되면 나 대신 윌리엄 말해줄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래서 오늘 묵언 수행으로 갑니다. 가시는 저의 어시스턴트.
내가 혼나줄게.
아, 있을 리가 있나?
그러니까.
다시 있어.
이야, 어, 저런 도구를 어떻게 생각을 해내요?
저거를 넣는다고? 그것도 기특하긴 하네.
잘 안 잡혀.
응, 응. 콩고.
아니 그거 왜 또?
아!
그거 왜? 아니 그거 안 해도 돼.
아빠 먼저 잡겠는데요?
이, 아, 콩고야.
너무 커. 입에 안 들어가. 가시 때문에 지금 아빠 목소리 안 나오잖아. 아빠 너무 답답해. 어떡해.
이런 가시 없어. 난 내가 무슨 줄게요.
어머나
아,
진짜 윌리엄.
세상에. 한편의 인어공주 같네요.
아?
아,
음.
아시 왔어.
어, 어떻게 아빠가 말을 못해.
그러니까. 오늘 윌리엄이 대신 다 얘기해줘야 돼요.
아빠 아파요.
아빠가 아파? 여보세요?
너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빠 차방 왔어요. 아빠 차방 왔어요.
아이들이 말을 막 늘기 시작하는 타이밍에 저런 방법도 하면 좋겠네요.
그러니까요.
전화 왔네?
나가 말도게. 부산 됐어.
우리 바지! 누구세요?
윌리엄이에요?
나 알아요.
그럼 윌리엄 알지. 이모가 윌리엄 얼굴 보고 싶었는데. 윌리엄 이모 알아요? 효연 이모?
우와!
아, 효연 씨.
효연 이모? 알아요?
어, 효연 이모가 무슨 일로 전화를.
이모가 윌리엄 엄청 좋아해요.
너무 예뻐요.
아, 이모 엄청 예뻐요. <laughs> 윌리엄 아빠 어디 계세요? 윌리엄 아빠 어디 가셨어요?
아빠 여기 집에 갔어. 아빠 목이 가시 있어.
아빠 목에 가시 있어? 어, 윌리엄 말 어떻게 이렇게 잘해?
윌리엄, 거기 봐봐. 꼬미 있어, 꼬미 있어. 어, 효연아.
안녕하세요, 오빠.
아이, 윌리엄은 지금 그 말이 좀 늘어가지고 지금 교육 중이라 아픈 척 하고 있어요.
응. 아, 진짜요?
아,
윌리엄 말 너무 많이 늘어서 깜짝 놀랐어요.
음.
저번에 그 밴 돌잔치에 못 가서 제가 선물 샀거든요. 다음에 집으로 놀러 갈게요, 오빠.
알았어, 콜, 콜, 콜.
네, 그럼 조만간 봬요.
아, 고마워.
네.
먹으면 배에서 가위 커잖아.
아, 그게 뱃속에서 자랄까봐?
잘한다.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어떻게?
응?
한번 먹어볼래?
아니,
어! 어, 씨만 먹었어요, 지금.
벤틀리가 지금 씨를
이게 아, 심어봤어.
왜? 진짜야?
나 판타이 배 씌워볼래.
그럼 아까 배에 과일 생기겠네.
야.
응. 삼이가 부글부글. 어떻게 키울까, 아빠?
자, 자매 키우려면 공기 필요하지, 물도 필요하지, 그리고 햇빛 필요해.
해볼게요.
그거 다 책임질 수 있어?
샘 아빠가 뭔가 계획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그럴 거예요.
<laughs>
아가야, 나 생각을 반 보여줄게.
<laughs> 자, 우리 윌리엄 본격적으로 과일 키우기에 돌입했습니다.
일단 공기를 불어 넣어줬어요. <laughs> 지금.
아가 계속 도망가기 마. 삼을 키워야 돼.
아, 그러니까 벤틀리한테 지금 공기가 가야 되니까 쫓아다니면서 부는 거예요, 지금.
내가 물 도와줄게. 물, 물.
아유.
이번에는 물을 주나 본데요?
그러게, 그러게.
삼해야 잘 나와야.
지금 졸지에 벤틀리가 과수원 됐어요, 지금.
분무기로 뿌린다고?
이거를 동생한테?
어? 뭐가 있어요?
애기! 왜 그래, 배? 아가 똥똥해졌어, 아빠.
어, 배가 좀 나오기 시작했네. 이거 지금 자매가 잘 자라고 있으니까 조금씩 배 나오기 시작한 거네.
응. 응. 응, 거야.
다 커졌을 때 배 많이 나올걸?
응.
아, 참외 씨 먹고 바람 불어줬더니 참외가 자라는 거예요, 지금?
배.
아, 물 들어갔을 때 배에다가 뭘
조금하게
음.
집어넣었나 봐요.
됐다, 그치?
짜짜짜!
마침 또 옷도 참외색이네.
아싸! 이제 사면 나올 거야.
예. 아, 손전등으로.
음.
난 팬티에 비수될 거야. 팬티는 어디 갔지?
어?
어, 걸린다, 걸린다, 걸린다.
아아아아 빨리 입어, 빨리 입어.
어, 빨리, 빨리.
어머.
그렇죠. 예, 팀플레이가 필요합니다.
<laughs>
자, 우리 팀플레이가 필요하죠?
와, 타이밍 진짜.
예.
들킬 뻔했어. 어머.
와, 더 빵빵해졌어요.
팬티! 너 배가? 너 배 언제 커졌어?
놀랬어, 놀랬어.
너 배 빵빵해. 배? 잘 크고 있네! 됐다, 됐다! 우리 팬티 강하다! 나 햇빛 줄게! 너 보지 마.
아이고, 그 와중에 또 눈 나, 어, 눈
가마.
눈부시니까.
나빠질까봐.
참 형이 애틋해요.
어머나.
무익, 무익 자야야.
<laughs> 지금 봐봐요. <laughs> 너무 웃겨.
됐어. 더 커졌어! 더 커졌다! 아빠! 더 커졌어요, 아빠! 아기! 배가!
어?
다 줬어요.
네!
공기, 물, 햇빛 다 줬어요.
우와, 엄청 커졌네, 크네. 야, 조금 쉬면 참에 태어나겠는데?
응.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응, 귀여워.
야, 동생 배에서 참외를 키워냈어요, 윌리엄.
네. 다 왔어, 다 왔어!
만삭이에요, 지금.
아가야, 처음에 빨리 먹었어?
만삭 힘들거든요.
시원하고 국상했어.
<laughs>
나 한 번 만져봐도 돼?
어, 아, 안 되는데?
아가야, 처음에
그치.
그래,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빨리 먹었어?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저걸 어떻게 알까요?
알았어, 알았어. 나! 응, 내가.
어? 야, 이제 나올 거였나 봐.
아빠, 사면 나와요?
어떡해.
어, 이제 나오려고.
응?
너 여기 밖에 있어. 알았지?
네. 아빠, 조심해.
<laughs> 이거 진짜 무슨 가족분만실 같은데요?
보고 있어. 아직 조금만.
아, 제가 저 윌리엄 기분 알아요. 밖에서 기다리는 기분.
아가야,
아, 저기 있으면 진짜 긴장되는데.
힘내야! 힘내야! 펜타리!
두 개 났어, 윌리엄! 두 개 나온다.
나왔어?
나왔어?
쓰리, 투, 원!
너도.
쌍둥이 두 개!
쌍둥이 이 와중에? 웬일이야? 축하해요.
야, 수고 진짜 많았다, 너.
응.
어?
아, 다리 힘 풀리죠?
그렇죠. 힘 풀리죠.
예, 예.
그럼 지금 출산하고 바로 걷는 것
아, 다리 풀렸어.
바로 걷는 게 어딨어요?
자체가 네, 대단한 거거든요.
힘들어서.
진짜야?
아이고, 우리 벤 고생했네.
아가를 속았어.
윌리엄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공기,
아우, 첨벙첨벙 난리 났어, 어떡해.
윌리엄, 너 또 변기 들어갔어? 아이!
어떡하면 좋아요? 저거를 막아놓을 수도 없고.
손 닦어. 윌리엄.
너무 재밌지, 뭐.
아빠 예전에 얘기했지.
음.
변기에서 뭐 하는 거야?
옹달샘이지, 뭐. <laughs>
쉬하고, 어?
뭐 샘이라고 할 수도 있죠.
어, 아, 물을 내려도 내려도 계속 올라오니까.
실제로 물이 뭐 늘 차 있으니까.
너 변기 그만 좀 하자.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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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변기놀이 그만해.
No.
너? 아이, 친구가 왜 이렇게 좋아할까?
어디 어디?
너 진짜 안 되겠다, 이제. 윌리엄은 요즘 배변 훈련하기 시작했는데요. 근데 그 방향은 이상하게 틀었어요. 계속 뭐 넣고 막 거기 물 안에서 놀고 막 변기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그거 안 참으면 앞으로 배변 훈련 힘들 것 같은데 엄마 아빠 뭐라고 하는 게 보다 딱 한 번 충격 요법이 필요한 데 있잖아요. 지금 그때인 것 같아요.
충격 요밥이 뭐, 무슨 밥이죠? 진짜 악어 사진이다. 어.
아, 아니 너무 무서운 거 아니에요?
저걸 믿을까?
자꾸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악어 나와. 악어 나온다고. 어, 아빠 똥 쌌어.
어, 또 가, 또 가, 또 가, 또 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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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혹시 악어가 나 볼까봐.
아, 놀랬어.
아빠, 아까 왔어.
응. 뭐?
아, 아구 왔어.
어, 아가 와 있어.
아구 왔어요. 아빠, come on.
가만.
아빠, come on.
가만. 알았어, 잠깐만. 뭐 왔다고?
아구 왔다고요.
뭐 있어?
아, 저게 충격
뭐?
애기는 애기다.
요밥이구나.
어디?
정말 믿는다.
어디?
어유유유, 어우, 어우, 놀라라. 윌리엄 자꾸 여기 변기에다가 뭐 누니까 악어 왔잖아. 윌리엄, 너 가. 아빠 할게. 악어 내가 알아서 할게. 가, 빨리. 아가, 아가. 아가 지켜줘.
꼬꼬빼.
악어야, 아가. 야.
어, 저거 옛날에 유머 일 번지에서 보던 그런 거 아니야?
악어, 가라.
아유, 제대로 근데 충기학 요밥은 되겠다.
아까도 모여, 영상 모여. 너 아까 못 가요. 너 아까 못 가요.
아, 야, 야.
아빠 괜찮아요?
아, 야. 아, 버렸어, 버렸어. 아이, 자식아.
아빠 괜찮아요? 아빠가. 아빠가. 아빠 어쩌? 아빠 미안해요. 멍까기기. 아빠도 와와. 아빠 잘못했어.
어, 나 때문에 상황이 너무 커졌어요. 미안해요.
윌리엄, 윌리엄.
아빠 미안해요.
너 장난 안 칠 거지?
네.
쟤 뭐야? 내놔! 내 손이 안 들어가잖아. 아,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
아빠 손 안 들어가게.
띠용. 너봐 너봐.
봐봐, 아빠 손이 안 들어가. 야.
아빠 안 되지용. 나손 하고 해.
아, 너 정말.
오, 진짜 손 크다.
너 이렇게 하면 엄마 진짜 혼난다.
나 안 뺏을 거야.
내가 빼봐야겠네. 빼봐야겠네. 뺀, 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빼주면 째째 줄게.
떼떼.
어, 여기 빼봐, 빼줘. 여기, 여기 빼줘.
아, 먹을 걸로 그렇게. 배는 들어가나요?
짧아요.
얇은데 짧아. 아, 아 먹을 수 있었는데.
떼떼.
빠빠이? 야, 벤.
바이바이.
아, 안 되겠다. 이번에 한번 제대로 걸려야겠네. 요즘 자꾸 구석에 물건들은 숨겨서 없어진 게 한 둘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장난까지 치니까 더 이상 봐줄 수 없어요.
아, 돈도 들어가 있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장난은 장난으로.
아, 또 이 기발한 우리 샘 아빠가 또 뭘 준비했을까?
뭐해? 아유, 좀 앉을까? 아유. 야, 근데 어.
아빠, 앉아서 사진 좀 찍자.
한번 찍을까? 이렇게.
음, 뭘까요?
뭐예요? 뭐예요? 어, 뭐야?
아빠 손 왜 그래?
아빠 손이 갑자기 작아졌어요.
왜 그래?
거기 안에 있는 물건들은 아빠 손이 커서 안 들어갔잖아. 손은 작아져라, 작아져라 이렇게 소원 빌었더니 손이 이렇게 작아졌어.
나가졌어?
어.
진짜 oh my god이다.
아빠 손 훨씬 더 작을걸? 오야, 아빠 손 훨씬 작다. 봐봐. 윌리엄 손도 훨씬 커, 아빠보다 지금. 어?
까꾸!
여보세요? 아야야. 아야!
아빠 손 조금 귀여우진.
좀 귀엽지? 까꿍? 야, 야, 근데 미안한데 손가락 하나만 바, 빌려봐봐. 코가 간지러워.
응? 코까지 긁어달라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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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으로, 여기 안으로. 음, 음. 아, 그치, 어, 그치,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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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간지러워.
아, 어, 야, 효자네요.
거기 안에 간지러워. 조금만 긁어봐. 여기 안에. 어, 어. 야, 윌리엄, 손가락 하나만 빌려줘봐. 손가락 하나만 빌려줘봐. 아니, 손가락 하나만 빌려줘. 윌리엄 손가락 하나.
그렇죠.
어, 예, 좋아, 좋아, 좋아.
어, 이미, 이미 버린 손.
어, 어, 고마워.
어, 깊이, 어!
아야, 아, 아야, 아야. <laughs> 야, 뇌까지 갈 필요 없어. 어, 뇌까지 아니야. 어휴.
아!
그치. <laughs> 손에 넣어줘야죠.
아가는 키 안 했나? 아가 기저귀 빵빵하네.
어, 기저귀는 또 어떻게 갈죠?
<laughs> 아빠, 애기 귀 가야 되는데?
선배, 선배, 선배. 윌리엄, 아빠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기저귀 갈 줄 알아? 아.
야, 이게 진짜, 이게 웬 난입니까?
윌리엄, 윌리엄. 야, 내가 잡을 테니까 네가 빼.
괜히 구석에 차키 넣었다가
아, 됐다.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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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는데! 음.
됐어? 야, 야, 야.
꼈어요?
야, 진짜 기저귀 이렇게 한 번 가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못 갈죠?
아빠 손 때문이야.
아, 아빠도 진짜 답답하다.
아빠 왜 사과상사?
아빠 손이 들어왔으면 좋겠어.
음, 근데 구석에 뭐 안 숨긴다고 하면 될 텐데.
아,
아빠, 내가 빼면 다시 돌아와.
그래 그래.
들어올 수 있지.
나 거기에 있는 거 다 뺄 거야. 아빠, 다 아빠 쓸 거야. 아빠, 내가 다 뺐어.
오, 진짜 봐봐. 어, 돈, 자키.
이러면 성공적 아니에요?
진짜 너무 고맙다, 윌리엄.
성공이죠.
나 이 고소리 안 낼 거야. 그러니까 아빠 손 더러워.
간절히 피면 들어올 수 있어.
더러워요.
좀 더 열심히.
더러워요, 더러워요, 더러워요.
야, 윌리엄! 들어왔어! 너 때문에 들어왔어!
오!
이야!
야, 샘 아빠의 훈육법 오늘도 성공?
눈 날아가요.
에,
잠시만요. <laughs> 뭘 발견했는데요.
우리 벤틀리
윌리엄, 아가, 아가 좀, 어, 그래. 아가 한번 타고 싶대.
너, 이, 이야, 이럴 거야! 이럴 거야!
봐봐. 아가도 하고 싶대.
이 차전은 윌리엄이 이겼네요. 아이고, 또, 또, 또.
이상하게 관심이 없다가도 동생이나 형이 갖고 놀고 있으면 뺏고 싶어지나 봐요.
아하. 어, 슬슬 시작됩니다.
네, 확실히 연년생이면 갖고 노는 장난감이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전쟁이에요, 전쟁.
아, 봐봐. 아. 형제끼리 이렇게 싸우는 거 아니야. 이제도 이상 말로 안 되겠다. 어?
아빠가 근데 나서야죠. 어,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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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가위?
연년생이다 보니까 이 장난감 때문에 싸움 안 날 수 없어요. 이 전쟁 제가 막아볼게요. 공평하게. 아가 데리고 와.
응, 아가?
아가 데리고 와. 야, 너 거기서 뭐해? 너 갖고 놀고 싶어, 이거? 너 이거 가지고 놀고 싶어?
설마 지금 저거를...
헉! 어머.
둘 다 하게끔 해줄게.
오, 진짜 잘 나요?
어머나.
어떻게?
아이고, 아이고.
봐봐. 어?
아빠 너무해.
얘도 자를 거야. 얘도 자를 거야.
네?
얘도 자른다고.
No! No, 안 돼요. 하지 마요. 빨리 비교해요.
아유.
진짜 미안해.
저거 펜토리 줬어요.
진짜? 벤틀리 가지고 놀 수 있어? 진짜?
네.
약속.
이야.
아, 진짜 우리 저 여우 친구의 희생으로.
음, 진짜 눈높이 처방인 것 같아요.
아까랑 사이좋게 할게요.
진짜? 그래. 아, 이렇게 하니까 효과 있네. 그래, 니네들 규칙 정해서 놀자.
아이고, 이제 웃네요.